먼저 저희 한 2년 정도 계속 격주로 여기 밀리오레 무대에서 공연했거든요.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네, 2주에 한 번씩 계속 이렇게 나와서 저희한테 무대 만들어주신 밀리오레 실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거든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이렇게 항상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항상 앞에서 카메라로 <laughs> 찍어주시는 직캠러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저희 해체 아닌데 <laughs> 너무 슬퍼요. 네. 이제 다른 무대에서 뵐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준비된 이런 무대가 많지 않은데 항상 항상 감사드렸던 것 같아요. 밀리오레 무대. 그죠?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제 저희 마지막 한 곡 남았거든요. 진짜 이제 마지막 무대예요. 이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끝나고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끝나고 기념 촬영 하실 분들은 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Hello, Venus. Hello, Venus. Hello, Venus. Bring the sound, drop that Hello, Venus. Hello, Venus.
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 찰락한 머리에 내 신나는 몸매 섹시한 웃음에 사랑을 넘어가겠지. 따라온 남자들이야 날 보러 와요. 내가 좀 멋져 자 말해봐. 내가 올라내 올랐어. 좀 끝내줘. 몰랐네 몰랐어. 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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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얼굴 없이 get 불타는 이 도시 드라마 신나는 너와 밤이 tonight. 소리 질러봐 이 밤이 새도록 나의 빛을 몰아봐요. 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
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 뜨거 눈 뜨고 이 분위기를 뜨거 아 뜨거 눈 뜨고 제발 자지 말라고. 아 뜨거 눈 뜨고 이 분위기를 뜨고 아 뜨거 눈 뜨고 제발 자지 말라고. 요즘 내가 눈을 하고 올라에 올랐어. 하늘도 끝내주고 뭐라는 몰랐어. 없이 깨어봐 불타는 이 도시 뜨거운 밤 신나게 놀아봐 밤이 tonight. 소리 질러봐 이 밤이 새도록 같이 놀아봐. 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 난 예술이야.